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3학년 UX 디자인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김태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필드에서 정말 치열하게 여러 가지 디자인을 진행을 할 건데, 조금만 지나도 아, 학교 다닐 때가 좋았지라는 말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회사에서 배우는 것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학교에서 했던 것만큼만 노력해도 그 자기 맡은 디자인 분야에서 훌륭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